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탄강 청년어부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그 예전에 한번 올렸었는데 해루질을 한번 하러 왔습니다. 제가 뭐 오늘은 그 대상 어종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해루질에서 아무거나 다 잡아가지고 집에 가서 어머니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혼자 온 게 아니고 또 해루질 또 전문가분을 좀 모셨는데요.
아, 안녕하십니까. 어서 와요.
안녕하십니까 주석 황해요.
또 해루질 잘하시잖아요. 전문가시잖아요 또.
이게 얼마나 든든합니까? 이제 서해 남해 쪽 해루질 전문, 그 동해 해루질 전문 이렇게 갑니다.
어 그러니까 아, 아까 등에 뭐 하나 있던 뭐예요 그거?
아 요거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 좀 의문을 많이 갖고 있어요.
야,
그 산소통인 줄 아는 공기통인 줄 아는 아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요거는 랜턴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근데 저거 같아 소화기. 여러분 그럼 이렇게 셋이서 한번 해루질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네, 여러분 지금 바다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오 완전히 지금 물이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좀 해루질을 좀 성공하고 싶은데 제가 전에 와가지고 엄청 실패했거든요. 오 여기 새우 있다. 새우 새우. 그래서 오늘 좀 잡아가지고 지금 여기가 키조개가 좀 있다고 하거든요. 우선 목표는 키조개입니다. 빨리 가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갯가지 구멍이거든요. 어머니, 갯가지 구멍.
네. 오 이거 파면 돼요?
이거를 주먹을 쥐고 손을 넣었다 뺐다 하면은 여기서 물이 나오거든요. 그다음 갯가지가 평 하고 나올 거예요.
아, 어 진짜요? 이걸로 해볼게요.
손은 절대 안 쓰겠다는.
네. 절대 쓰기 싫어요. 어 가운데서 왜 나오지?
가운데 여, 원래 여기서 이제서 갯가지는 여기서 나와요.
아, 아 망했다. 발로 넣어도 되겠구나.
발로 해서 길파도 나오긴 하는데 이러면은 은근히 애들이 도망가요.
네. 제가 도망가게 한 것 같아요. 여기 또 뭐가 구멍 있네? 이렇게 구멍이 많아. 어, 어 많이 빠지네.
와 진짜 많이 빠진다. 와.
어, 운동 되겠네. 이따가 잘 나올 수 있죠?
이따가요.
집에 갈 수 있겠죠, 우리?
항상 알람을 해놔야 돼요. <laughs> 물 들어오는 시간에 알람을 해놓고 그 알람 되면은 욕심 안 부리고 나가야 돼요.
예. 아,
욕심 부리다가 진짜 변당하신 분들 많아가지고
뭘 잡아야 욕심을 부리는데 근데 <laughs> 잡을 수 있을까 이거?
못됐다 오늘.
혹시 저 건너가야 되는 거 아니죠?
어디요?
<laughs> 저기로 건너가야 되는 거 아니죠? 어디쯤에 가면 나와요? 대충
저도 몰라요. 뭐 뭐?
꽃게 있다고요?
오.
뭐가 있다고? 오우씨
진짜 바가지가 아니라 진짜 꽃게네. 어 이게 진짜 꽃게입니다 여러분.
어, 먹어도 되나?
어, 예, 드세요. <laughs> 바로 비비로 펼침.
오 이거 뭐야?
살아있어요?
오 살아있는 거 아니야? 오 살아있어 살아있어 이거 뭐예요?
오, 살아있네, 살아있네, 살아있네.
조개?
몰라 무슨 종인지 몰라요.
아, 이거 뭐지? 이거, 이거 뭐지?
흰 조개?
아, 생긴 거 떡조개 같이 생겨가지고.
백합인가? 아, 떡조개.
근데 떡조개는 더 얇거든요.
울산 킵할게요. 뭐라도 조개 종류 다 킵.
여러분 지금 조개 한 마리 잡았거든요? 근데 무슨 조개인지 몰라요. 아싸 한 마리 잡았다. 뭔가 있겠네 그럼. 오 여기 발판 좋아. 너무 좋아. 딱딱해. 뛰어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데 있어요? 키조개가?
야, 이런 데도 있어요.
왜 왜?
어디, 어디, 어디?
오 이거 뭐야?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어디?
진짜로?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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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
골뱅이 골뱅이.
와, 어, 어, 어머니, 어머니 한번 해보세요.
오! 저요?
예.
저 여기 처음인데?
살살.
오!
오 크다 오 크다 오.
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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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았다!
하하.
거의 해루질 체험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처음이야 거의.
이때 끝나고 돈 주세요, 저희. <laughs> 이만한 사이즈가 제일 맛있어. 너무 커도 맛이 없다 그래요. 자, 요것도 킵할게요, 여러분.
바로 집에 가야지.
바로 집에.
이 골뱅이 바로 보내. 주석이 다르네.
역시 잘하네.
운이 좋아요?
운이 좋아요. <laughs> 뭐가 있어요 또?
어, 나 이거 저번에 봤는데 진짜 신기한데 이름을 몰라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신기해요.
이거
주석이가 보여줄 거예요. 매직.
이거는 건들면 쏙 들어가거든요.
빼야 돼 그럼? 어 뭐야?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 들어요.
어, 예, 예, 예.
들어왔다.
근데 이거를
어, 그때 쫙 뽑으니까 엄청 긴 와이어처럼 되더라고요.
어, 어.
아, 씨, 아 끊겼어.
예.
아 끊겼어요.
파야 돼?
아,
<laughs> 없어? 없어요? 근데 이게 뭔데요 근데?
이따가 하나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이게 빼잖아요. 그러면 한 1m 정도 쭉 줄이 나와요. 근데 그게 움직이더라고요.
먹을 수 있어요?
어, 도전해보세요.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뭐가 있어?
예, 뭐, 이거, 이거, 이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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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어, 보자. 바로 뽑아야 되지.
제가 뽑을까요?
저,
어, 어, 잠깐만.
제가,
저 아까 실패했는데.
이거,
아, 예.
제가 뽑을게요. 저 힘이 별로 없는데.
쫙 뽑으세요.
어 뭐야?
아,
안 돼.
이거 이거 안 싸요?
안 싸요, 안 싸요.
안 싸? 그럼 여기 아직 남았거든요?
안 될걸요?
오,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우후!
그, 왜, 그, 그, 예, 이거,
왜 이렇게 짧지?
뭐야 이거?
이거, 그. 아, 모르겠어.
최 최악이야.
죽인 거. <laughs> 개구동이야?
아.
굴은 아닌 것 같은데?
오 뭐가 있어?
예, 예.
소라게인가?
소라게, 소라게. 버려, 버려.
제발 뭐 잡혀라. 줍줍은 좀 잘하는데 왜 아무것도 안 나네. 키조개가 어떻게 박혀 있어요? 그냥 나와 있나요?
앞에만 살짝 대가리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저희 저거 했었잖아요. 그 옛날에 그 뭐지 말조개 그것처럼 나와 있나요?
어, 아니요.
아니에요?
그거랑 완전 달라요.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오! 오!
까지 살짝.
오! 잡았다.
이거 주석이 집게가 여러분 아프거든요. 걔까지 지금 꼬리 박살났어요.
아니.
와, 사이즈 좋은데?
와, 좋다, 좋다.
와, 진짜 좋다. 와, 와, 역시.
어떻게 그렇게 잘 봐요? 비결이 뭐예요?
아, 이거는 경험을 좀 해야 돼요.
네.
원래 안 하죠.
아, 야, 부럽다.
사고봤다고는 안 하네. 아.
걸려?
주석아, 이거 너 먹을래?
아, 아니요?
너 엄청 많이 먹지, 이거.
예.
주석이 해산물 안 먹는데, 안 사 먹는데요.
엄청 많이.
저 횟집 절대 안 가요.
우리 삼촌 횟집 하는데.
아, 죄송해요.
킵하도록 할게요.
신기하다. 이게 보여? 나는 왜 못 보지? 돌인가 보다.
버리지.
<laughs> 아, 나도 하나 잡고 싶다. 이렇게 쑤시면 나온다고 했거든요? 절대 안 나와요. 어, 잡고 싶은데 나는 못 보는 거야. 여러분 너무 어렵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는 물이 안 빠졌습니다. 여기에 살짝 물이 고여 있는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볼게요. 제발 나도 잡자. 조개 하나로 만족하면 안 돼. 뭐?
어이, 소라, 소라, 소라.
어 진짜로?
어이, 소라, 소라.
오!
우와, 뒤진 거예요.
아 어쩐지.
와, 소라 진짜 크다, 여러분.
근데 왜?
근데 이만한 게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에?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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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뭐 있다고요? 소라? 소라가 있어?
있어, 있어.
진짜로?
있어.
가, 가짜잖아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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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가짜 아니에요?
빨리 뒤, 뒤집어요,
에,
있어, 있어,
뒤집어요.
가짜 아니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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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있어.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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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사이즈 미쳤죠?
오 크다.
와, 사이즈 엄청 큰데요, 형님, 이거?
우와, 와, 여러분 이거 진짜 주먹만 합니다, 여러분. 아까 시체 본 거랑 똑같은 사이즈예요, 지금.
우와, 와, 이거 스킨 해루질로도 보기 힘든 건데, 이거?
아, 역시. 진짜?
예, 이 정도면은, 와, 진짜 보기 힘들어요.
우와, 너 저번에 해신탕 할 때 소라 잡았을 때도 그 얘기했는데.
오.
아, 예.
고정 멘트야?
예.
<laughs> 얘가 엄청 빨리 나오네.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역시 주석, 역시.
저잖아요. 키조개만 나오면 끝나는 거 이제.
자, 여러분 이거 킵해줄게요. 아.
좋다. 침 나온다. 어, 내 눈에 안 보이는 거야.
발 밑에 뭔가 있어요.
잡았어, 지금?
어, 진짜로? 오, 오, 오,
잡았어? 뭐야?
있다, 있다니까요?
오, 오!
어, 뭐야? 뭐야, 뭔데?
아, 저기.
아, 저기 죽은 거.
아, 아, 뒤져, 너 뒤질래?
아. 어, 아, 죽었잖아. 보나마나 죽었지. 아, 죽었어. 오, 오, 설마. 아, 죽었어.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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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라사 리발레끼야.
오,
자, 여러분 꽃게 있습니다 꽃게. 근데 요거는 금지 체장이에요.
금지체장이라서 너무 작아서 이걸 사시랭이라고 하거든요. 조윤갑장이 4cm 미만인 애들을 사시랭이라고 하는 거 통상 그렇게
어.
아 그렇구나.
부르거든요. 네.
그 놔, 놔줄게요. 꺼져 사실할게요.
제가
뭐 있어요?
들어있다.
오, 진짜로?
아니요.
아. <laughs> 오, 오, 소라, 소라, 소라.
진짜로 거짓말.
어, 진짜 거짓말이에요. <laughs> 없어요. 진짜일 수도 있거든요. 열 번에서 한 번.
그러니까 사실 말만 거짓말 하는데 믿고 있어요.
어, 없어요. 이렇게 잡았으면 더 많이 잡았죠. 이것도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어, 이거, 이거 뭐 하나 있는데? 근데 좀 큰데? 이거 죽은 거 아니에요?
좀 기조겠네요?
진짜로?
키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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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조개.
진짜로? 이거 키조개예요?
어, 입 벌리고 있네 벌리고 있는데
어, 벌리고 있어요?
어 형.
오,
원래 입을 벌리고 있거든요. 이거 파 이거 파면 돼요.
뭐야?
예, 호미 호미 호미
네, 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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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호미 옆으로
호미.
호미.
양옆에 다 파져가지고 예.
아, 이걸요?
우와 사이즈 크다.
오, 오,
우와 뭐야
우와
오, 뭐야?
뭐야
사이즈 개커 사이즈 개커.
오, 오, 뽑아주세요.
아직 아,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뭐야 뭐야
안 돼요? 어, 더, 더?
아직 안 돼. 얘네가 꼬리 엉덩이에 그 심을 받고 있거든요.
아, 아, 오, 어, 오, 처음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 이게 완전 파야 돼요.
우와
아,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안 돼요? 여, 여기가 박혔나 보다. 이쪽에.
와 대박 대박
우와 미쳤다.
오, 됐다, 이제. 오, 큰 거.
우와 진짜 커 여러분.
우와, 우와, 됐어요.
우와 뭐야
예? 아니 안 돼, 안 됐어요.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안 돼? 어, 더 해야 되겠다. 어.
아, 씨, 수정아.
어, 여기 해루질 맛집이래.
와, 와, 닫았다. 이제 닫았다. 이제
오, 닫았어요?
와
건드리면 닫아요. 짜, 아, 아, 잠깐.
안 돼? 어, 으아!
짜, 우와,
오, 크다.
우와 개 크다
야,
우와,
우와 개 커 개 커
이거 대박인데?
우와, 우와, 미쳤어요, 여러분.
우와 개 크다 우와
야, 진짜 크다.
와, 주석아.
야,
이리주석저리주석 구독
머리만 한데?
와, 진짜 너 주석이 얼굴보다 커요.
어.
달달하다. 불빛 한번 비춰보세요. 안에 내용물 보일 거예요. 보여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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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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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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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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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와, 이거 근데 무게 한번 들어보세요, 어머니. 와, 엄청 무겁죠?
어, 무거운데? 아, 한, 오, 500g, 700g?
역시 방어들도 모르시네.
예, 손이 저울입니다.
와 대박.
여러분, 이거 바로 킵해 주도록 할게요.
야.
와, 달려온 흔적 보세요.
그러니까, 어, 여기 누가 달렸어요?
제 뒤에 있다가 제가 달렸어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발 320인데?
어, 거인인 줄 알았어.
바로 킵해줄게요. 들어가라.
많이 잡았어.
야, 벌써 지금 네 마리 지금 한 30분 했거든요.
어.
키조개 진짜. 와, 이거 진짜 미쳤어, 사이즈.
껍데기다 소주 먹으면 되겠다.
기분 너무 좋다.
오로지 술 생각.
아, 술 좋아. 오늘 뭔가 좋아요.
와, 진짜 너무 좋아요.
키조개 제가 하나 잡았거든요, 여러분. 아, 나 정말 잘했다. 여러분 지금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좋아요. 이쪽에 사람 발자국이 있지만 밤이라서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찾을 수도 있습니다. 어, 저 뭐야?
바로 옆에 있었는데 못 봤어.
까지, 까지.
애기 가세.
어.
와, 와, 튀지 마라.
금지 체장 없잖아요.
없는데 그래도 요거는
아,
야만인 냄새 나는 거야.
조금 어? 아, 요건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너는 발자국에 들어가라.
이따가 내가 가져가야지.
자, 자, 자.
뭐 있어요? 설마 죽은 거 아니야?
형, 형, 형. 아, 돌아, 돌아.
키조개?
어, 소라네.
오!
살짝 보여요?
근데 이거 거의 거의 없어요. 아시죠? 골뱅이 아니야?
돌 아니에요? 돌? 오 있다 있다 있다.
소라.
오 있어 있어.
와!
오, 오, 오,
있어!
알아 있어 알아 있어.
오, 오.
와, 개커!
대박.
와!
이야.
뭐야, 뭐야, 우와,
와, 개커! 와!
오, 왜 이렇게 커 여기요?
뭐야 이거?
어, 더 사이즈 더 커요.
원래 다 이렇게 커요?
아니요, 아니요.
와, 저, 저 스킨 포기할래요. <laughs> 아니다. 그러다가 구독.
이리 주세요, 저리 주세요. 구독!
아! 와, 미쳤다 이거.
와, 오늘 날 진짜 제대로다. 와, 여러분 이거 진짜 미친 거예요.
아니 이런 거.
근데 이거 어떻게 봤어, 이거는?
아니 여기 보니까 뭔가 살짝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얘 껍데기가 살짝 보여가지고 형님 바로 불렀거든요.
와, 너 공, 공부를 한 애구나.
저 분석가예요.
어. 눈 부럽다.
어.
매직아이 해산물 아이 seafood 아이.
중독되네 이게 해루질이. 이러다가 조난당하는 것 같아요. 저기 한 마리 더 잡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기 발자국이 진짜 하나도 없거든요. 지금 여기 분명히 뭐 하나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거 뭐야? 키조개 아니지? 아 키조개인 줄 알았어. 아무것도 아니야. 넘어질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 주석이 너무 열심히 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뭐야 얘네. 우리 먹으라 그러나? 아 땀 너무 많이 나. 뭐 하나라도 잡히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힘들다. 와 이거 운동되네. 여러분 해루질 운동됩니다. 어 너무 많이 빠진다. 집에 가고 싶다. 여러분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도망가야겠다 이거. 어 이거 누가 여기 스키 탔나?
뭐야 뭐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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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진짜로? 진짜 있어요? 에이 진짜요? 눈 왜 이렇게 좋아? 오 있다!
열었어 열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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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이놈의 새끼야.
있어! 야!
야
이거 이거.
오.
이놈의 자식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잘 안 큰 거 같다 근데.
또 안 빠져요?
안 맞아. 많이 파야 은근히 많이 파야 잡을 수 있거든요.
오. 야.
깊게 넣어가지고 손을.
어.
오 열정.
어, 역시 선수 보여줘.
예. 와, 나 나왔어!
야! 개커.
야, 이것도 커.
와 개커.
오, 도끼라다, 도끼.
우와 도끼 나왔다 도끼.
도끼. 도끼다! 와. 아.
야 이거 너가 밟은 거 아니야? 뛰어다니면서.
아 그때 그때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좀 깨졌는데?
갑자기 뭐 튀어나와 있길래.
우와 요 심으로 땅에 박고 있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게 빼기가 힘들어요.
오 씨.
아, 이게 예, 신기해요.
와 진짜 개쩔죠. 와 어때요 어머니?
부채 같아요.
한번 붙여드릴까요?
예, 아, 시원해.
여러분 이리저 저리저 구독 이쯤 되면 해주셔야 됩니다.
예, 진짜 손맛.
그러니까
방방 뛰어다니다가 발견한 거예요. 와 진짜 대단하다 근데.
예, 예. 그러니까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 도망가지 마시고 시청 시간도 중요해가지고.
아.
시간
시간도 중에
러니 끝까지
시간 중요해.
오래 봐주세요.
봐주세요.
잘 때 켜주세요.
0.25배속으로.
이것도 킵하도록 할게요.
야 역시 눈 부럽다.
아, 와 진짜 대박이다.
난 잘 안 보여요. 호미 어딨지?
호미 호미 있어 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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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미가 없는데?
호미, 어 미미, 호미야. 어, 호미 이거 삼천 삼천 원인데. <laughs> 아 대체 아싸.
아싸 3천 벌었다.
어허이!
아싸.
고비도 잡았어.
어 좋아. 근데 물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
나 무서워. 수영 못하는데. 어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
나가자 나가자.
됐어. 여러분 지금 물이 급속하게 빨리. 오, 저 어, 물고기 고기 잡았어. 고기 잡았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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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고기 와!
잡았다. 고기 잡았어. 고기 잡았어요. 고기. 고기.
보여줘.
이 세청가든
어, 어, 어.
어, 어, 매운탕에 넣어요.
예, 좋아요.
와
아싸. 득템. 작아니까 살려줄게. <laughs> 방생. 어디요?
아니?
돌 밑에
어디?
소라 소라 소라.
형 형.
오.
에 이거 근데 뒤집어 아니야?
또, 또.
너무 깔끔한데? 있어 있어
오, 있어요!
예?
있다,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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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대박! 오.
와 사이즈가 다 왜 이러냐 진짜로 다
야.
와 뭐야 여기
부속이 머리만 해요 지금.
그러니까.
아니 여기 이렇게 큰 게 있다고?
어, 대박이다.
와 진짜 크다 와.
와 씨 뭐야
소라 얼마죠, 이거?
소라 이거 얼마야 이거?
전,
해루질 한 이후로 이거 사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예.
전 처음 잡아봤어요.
와. 자, 여러분 요거도 너무 커가지고 요거 킵하도록 할게요.
너무 힘들다.
요거 방생하기 너무 아까워서 이거 아마 그 러, 러머니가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가져가야죠, 무조- 무조건 가져가야 돼.
아 좋습니다.
아 많이 잡았어요 오늘
뭐 나왔어 또? 진짜로?
키조개?
있어 있어 있어
키조개?
이게?
피 피 피 진짜 있어요
키조개?
오, 진짜 있다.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요
오!
딱 봐도 있다.
오야!
우와.
야 진짜 피조개다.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요 우와 살았다 살았다
우와, 살았다, 살았다.
우와 와 와 와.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어머니 피조개 좋아하세요?
환장하죠.
사이즈 봐라. 이것도 미쳤는데.
아니 다 커요.
와 진짜 다 커. 오늘 잡힌 게 다 커요.
와 대박이다.
나 오늘 왜 그러지?
큰 놈한테는 큰 놈 보인다고?
예.
어이.
작네.
어이, 어이. 주석이 잘하네. 신기하네.
저 해루질 유튜버예요.
어쩐지.
와.
오! 아 죽었다. 아, 아 진짜 사는 줄 알았어. 아, 에이. <laughs> 가는 길에도 보이긴 하네. 저도 몇 개 잡긴 잡았는데 아 이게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이게 계속 뭘 발견하고 싶어요. 에이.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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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쉬고 있어요.
어디야? 여기다 여기다.
오 오.
이게 물 나오죠? 계속 이렇게 발로 하면 나와요.
오.
제가 아까 실패했거든요.
나와라 한 마리 더.
아, 발 뒤질 것 같은데.
어.
와!
와! 와! 나왔어!
와, 개커!
대박!
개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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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커.
우와 진짜 커! 대박이다!
우와!
야!
나온다고 했죠?
야 대박 대박!
아, 아, 발 안 움직여.
우와, 개 크다, 와.
어, 야, 인사해, 내 발이랑.
와.
따가, 따가.
야.
개 크다. 이거 진짜
와.
우와, 크다, 와.
크다, 그지? 와, 여러분, 이거 완전 성체예요.
와 진짜 크다.
뭘, 뭘.
구멍이 크면 클수록 애들이 크거든요. 방금 구멍 진짜 컸거든.
오. 신기하다.
대박.
나도 하고 싶다. 오, 오, 오 화났다, 화났다.
와, 신, 신기하죠?
예.
얘는 손으로 잡으시면 안 돼요. 여기 뒤에 꼬리 있죠? 이, 이게 다 가시라서 바로 방구나요.
아. 아우. 절대 안 만져야지.
자, 얘도 바로 킵할게요.
나도 해봐야겠다. 구멍은 많았는데 아까 해봤는데 안 나와가지고 안 했거든요.
엄청 큰 구멍이에요.
아, 큰 구멍이야?
완전 동그랗게 큰 구멍 있는데 거기 하나 이어진 데가 분명 있어요.
어. 오, 해봐야겠다. 가다 보면 구멍 있으면 걔까지 한번 나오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라? 이거 소라죠? 왜 이렇게 작아?
애기소라,
맞네.
한,
레기소라, 레기소라.
네, 그 참소라 새끼.
한 방에 두 개, 두 개.
참소라 새끼구나. 우리 잡은 거 그 새끼지?
예. 예, 예, 그 이거 잡은 거.
아, 똑같이 생겼네.
어.
아, 귀, 귀엽다, 이거.
예, 얘네들이 커야 되는데.
어, 딱 두 마리가 조개 껍데기에 붙어 있더라고요, 이거. 다시 들어가라.
소라, 소라, 소라.
소라?
소라, 소라, 소라.
진짜요? 오, 오, 오. 아,
아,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진짜
없,
딴딴딴.
이거까지 나오면 진짜 이거, 아.
없어, 없어.
딴딴. 근데 이게 너무 깨끗하잖아요.
어?
깨끗한 애들이 오히려 좀 있거든요.
어, 진짜요?
따라라라라라 띵.
어?
어, 뭐야, 잠시만.
있어요?
있어, 있어!
오, 있다!
있어, 있어!
있다! 어! 야, 크다.
와, 오늘 미쳤다.
우와!
와,
오, 사이즈 크죠?
왜 이렇게 커?
아, 근데 잡았던 거 중에 제일 작네, 리발.
그러니까.
<laughs> 괜찮습니다, 여러분. 오늘 평균 이상 사이즈예요, 참소라.
어.
오늘 좋다.
어.
와, 진짜 오늘 소라 파티다.
야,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laughs> 이거 싱싱합니다. 자, 여러분, 요것도 바로 킵 해줄게요.
야. 와, 신기하다.
와, 좋다.
아, 좋아.
신기하네. 이게 잡히는 게 신기하네. 눈에 보이는 게 신기해요, 진짜. 안 보일 때는 안 보이는데 뭔가 느낌이 있을 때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잡았어요?
많이 잡았어요. 지금 여러분, 중간 초반, 아니, 거의 막바지 조과인데.
네. 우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와, 이거 키조개 진짜 미쳤어요, 여러분.
와.
오.
와, 오늘 소라 게까지.
대박, 대박.
이야.
우와.
와.
와, 여러분, 이거 진짜 미친 거예요. 이거는 셋이서 먹어요. 이거 키로급이야, 키로급 지금.
이야. 그러니까 와,
미쳤다, 진짜 이거.
와.
망치를 빠- 망치를 빨리 깨고 싶다. <laughs> 갯가재 잡아보고 싶은데 갯가재. 갯가재 구멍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소라 아니야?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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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졌어. <laughs> 뒤졌어.
키조개, 키조개!
에? 키조개? 진짜로? 진짜 키조개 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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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진짜. 소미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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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움직여. 오, 오 대박.
어우, 씨. 어머니, 잠깐 빼주세요.
제가요?
네.
안 나오는데요?
잠시만요.
아, 좀 좀 좀 더.
안에 빼면 돼요.
오 살짝 나온다 살짝.
잠깐, 잠깐, 잠깐.
아, 야, 안 움직이는데?
아, 잠깐, 아, 잠깐, 잠깐. 좀똥 나올 것 같아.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우와 이거 이게 제일 큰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제일 커. 뭐야, 뭐야, 뭐야.
와, 와.
우와, 제일 커.
크다.
우와 여러분 진짜 키조개 사이즈가 진짜 다 말이 안 됩니다.
야, 아, 세 마리.
세 마리 잡았습니다. 세 마리. 이제 나가도 돼. 이제, 아 이제 안 해도 돼요 진짜로. 진짜 대박.
와, 어, 호미 잘했다.
여기까지 킵해주도록 할게요. 들어가라.
야, 많다.
개많아.
너무 행복하다.
야, 대박. 해루질 이번에 진짜 성공했다. 아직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저번에 제가 한번 바지락 그거를 한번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때도 키조개 그런 거를 캐- 하려고 그랬는데 키조개를 실패하고 바지락을 한 거였거든요. 근데 음, 탈락. 그때 실패해서 바지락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실패할까봐 그냥 해루질에서 아무거나 잡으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키조개를 잡다니. 아 이번에 성공이야. 이번에 영상 제대로 올릴 수 있겠다. 이런 건 뭐야? 이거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 아 가짜다. 진짜요? 개까지구만. 어디요?
앞에 많아요. 개까지 구멍.
앞에요? 요 앞에?
아버님이 지금 계속 제가 아까 개까지 잡는 거 보고 계속 개까지 잡고 싶어 하시죠?
눈, 눈 돌아갔어요.
지금 어머님은 키조개보다 개까지 계속 개까지 구멍 맞아하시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골뱅이가 있어요? 골뱅이? 진짜요?
하고 있습니다.
오, 크다! 야!
으아.
진짜 크다.
놔줄까요?
네.
막혀버려.
저런. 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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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뱅이! 골뱅이. 아이고, 쑥스럽대요. <laughs> 어, 잘 살아라. 오, 뭐가, 오, 오, 가짜. 어, 이거 뭐야? 오, 오, 탈락. 생명체 발견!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요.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지렁인가? 예, 이거 뭐야, 이거? 지, 지렁이에요?
뭐야? 헐.
이거 뭐야?
어, 몰라요.
<laughs> 이거 이상하네?
개징그럽네?
어, 그러니까요.
이게 뭐예요?
오, 오, 징그러워. 어우. 오.
우와, 이거 뭐야? 주사가 이거 뭐야?
빨리 말해주세요.
몰라, 이상해. 개찌렁이 종류가 봐.
어, 뭐야? 뭐야?
몰라요.
몰라, 처음 봐.
어, 뭐야?
어, 신경과 발견.
몰라.
어, 뭐야?
몰라. <laughs> 진짜 특이하다, 그지? 응.
어, 정말 징그럽다.
어, 진짜. 오, 어, 가자, 이거.
가, 네, 가시죠.
형님 한탄강이 미끼로.
네, 여러분 지금 철수하면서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이제는 끝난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우선 철수해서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뭐 하나 발견했거든요? 이거 뭐지? 오오오 너 뭐니? 오 귀엽다. 이거 뭐예요? 어, 너무 귀엽습니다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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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태세. 아이고 귀여워라. 그래 가던 길 가라. 미안하다. 아이고 귀여워라. 여러분 얘는 놔줄게요. 아주 신비로운 생물들이 참 많습니다. 너무 재밌습니다. 얘 뭐냐? 어? 얘 뭐 지금 얘, 얘 머리를 내밀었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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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머리 내밀었는데 분명히 어, 놓쳤다.
뭐 하세요?
<laughs> 아 뭐가 있어가지고요. 이거 봐 이거 봐 뭐가 나와요 막. 뭐 이상한 이상한 살색깔 길다란 게 뭐가 나와요 막.
개까지 고마, 개까지 고마.
형님, 형님, 여기 개까지 구멍.
여기
어, 낙지야, 낙지 있어, 낙지 있어.
오, 낙지다, 낙지다.
진짜로?
낙지그릇, 낙지그릇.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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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 다리, 낙지 다리 맞죠?
오오오오오 오 진짜
낙지다리, 낙지다리.
낙지 다리.
어떻게 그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어떻게? 해? 몰라.
형, 형 잠깐만요. 낙지 다리예요, 형님.
예. 어, 이거 어떻게 할 건데?
대박이야 대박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니, 아니.
그냥, 그냥 넣을게요.
아, 근데 이게 뻘이 탁탁해서 지금 구멍이 저쪽도 있고.
구멍이 형님.
어 다 파야 돼 그럼?
저기까지.
오 여기 여기로 나올 것 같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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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요?
우와, 우와.
쉽지 않을 거야, 이거.
와 와.
뒤졌다, 낙지.
더 도망가는 거 아니겠지?
무조건 잡아?
예.
엄청 깊어. 얘네 엄청 깊어. 그리고 뻘이 여기 딱딱해가지고. 그래서 이게 살짝 나왔을 때 다리 잡고 당기거나 아니면 삽으로 파야 돼.
와
호미.
호미 호미 여기요 호미를 봤는데 갑자기 머리 딱 잘려 나오는 거 아니야?
호미 형님.
고생했어, 고생했어.
낙지 사 먹자.
낙지구멍이 대단하네. 어, 뭐야? 이거 뭐예요?
낙지 아니고 왜 이상한 생물체예요. 이것도 지렁이 종류.
아, 아까 이거 봤어요, 계속.
어?
여기도 있어요.
뭐야? 아까 다리 이거 아니에요?
설마.
아니, 설마. 설마 주석이, 주석이 어떻게 된 거야?
설마 나
에이 설마 이거 때문에 에이,
설마.
그 문신인데 이거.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아, 해루질로 아우 이렇게만 잡은 거 처음이야 처음. 어 이거 몇 개야? 키조개 세 개랑 소라가 네 개인가요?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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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게 갯가재 갯가재 두 마리.
객가제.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너무 고생했어.
아,
<laughs> 녹초가 돼버렸어. 이리주석 저리주석 그 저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4만 아니었네 4만?
아니 5만 명.
아 방님도 오늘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